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이것도 얘들아 새로운 내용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마찬가지 이제 그래프의 개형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위에 내용은 그냥 참고해서 한번 같이 읽어만 볼게. 자, 정의역이 이렇게 제한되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지수함수 하면, 자, 정의역이 실수 전체였었잖아. 그지? 자, 근데 이번에는 정의역이 이제 m에서 n까지 요 사이만 생각해라. m에서 n까지, 어, 얘들아 여기서 요까지만 생각했을 때, 자, 그때 우리 요 아이의 뭐를 찾고 싶다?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고 싶다 이 소리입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뭐 a가 일보다 크면은, 그죠? 증가하는 함수다라는 거를 알고 있잖아. 맞잖아. 그러면 너무나도 당연한 거거든. 한번 생각해 봐봐. 자, 그러면은 이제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생각하겠다 이 소리다. 알겠지? 자, 그러면 그때 대응하는 함수값을 보면은 a의 m제곱이 되고, 그지? 어, 그 다음에 n값을 대입하게 되면은 요 값은 a의 n제곱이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 치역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치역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치역이 되는 거지. y값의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거죠. 자, 그럼 누가 최소인데? 어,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최대 최소값이라는 것은 y값을 얘기한다. 알겠지? y값 중에 제일 작은 거 보이시죠? 자, 요때, 요때가 최소고요. 자, 최대는 y값 중에 제일 큰 거, 어, 요 아이가 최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잖아. 자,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우리 감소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감소인 그래프도 한번 살펴보자고. 자, 정의역은 똑같이 m에서 n까지 생각해보자. 자, 그럼 그래프에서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살펴볼 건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살펴보겠다 이 소리 알겠지? 자, 그럼 이 부분을 살펴봤을 때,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m에 대응하는 함수값, 어, 얘가 될 거고요. 자, n에 대응하는 함수값은 얘가 될 거야. 자, 그럼 정의역은요, 어, m에서 n까지고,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치역 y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것을 어, 마찬가지 확인할 수 있지. 자, 그럼 이때는 최대가 누군데? y값 중에 제일 큰 거, 얘가 최대값이 되겠죠. 자, 최소는 y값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가 된다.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다. 알겠죠? 그래서 이 함수 파트는 항상 그래프로 접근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지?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정의역은 똑같아. 자, 정의역은 똑같이, 자, m에서 n까지 똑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그때 최소 최대값 어떻게 찾을 거냐라는 라는 거거든요. 자, x값이 커질 때 함수값은 같이 커진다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럼 이거에 대응하는 함수값, 요거에 대응하는 함수값 찾을 수 있지. 자, 여기 대입만 해주면 되잖아. 자, x가 m이라는 소리니까 여기 m 대입하면 a m제곱 될 것이고, 자, x가 n이니까 자, 여기 n을 대입하게 되면 a의 n제곱이 되잖아. 그런데 대소관계가 바뀌지 않는다고. 왜? x값이 커질 때 함수가 같이 커진다라고 했거든. 자, 그러니까 요 아이가 요 아이보다, 그지, 어떻습니까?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 당연한 거지. 그지? 자, 여기서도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 있죠. 자, 지금 누가 더 큽니까? 요 아이가 더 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클 때, 증가 함수일 때는 그 치역의 범위가 바로 요거를 대입했을 때, 자, 얘를 대입했을 때, 자, 대소관계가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자, 따라서 요 아이가 최소가 되고요. 요 아이가 최대가 되는 거 너무너무 당연하지. 어, 대소관계가 바뀌지 않으니까.
자, 그런데 감소일 때는 선생님 반대라고 했거든. 봐봐라. 자, 지금 x의 범위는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야. 근데 치역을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어, a n제곱에서 a의 m제곱 이렇게 된다. 그지? 자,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단 말이야. 요 아이가. 그래서 요 녀석이 오른쪽으로 가. 보이나? 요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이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자, 요 아이 대응하는 함수값이 왼쪽으로 가는 거야. 쌤 그랬지? 감소일 때는 바뀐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지? 자, 증가할 때는 안 바뀐다. 그대로 그대로란 말이야. 되겠나? 근데 감소일 때는 바뀐다고. 지금 x가 최소일 때 거기 대응하는 함수값이 반대로 최대가 되고 x가 최대일 때 거기 대응하는 함수값이 반대로 어떻게 최소가 되더라. 이 얘기인 거지.